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드림코인이라고 합니다. 오늘 구월 십칠일 수요일 날짜에 굉장히 중요한 종목 중에 하나죠. 바로 테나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먼저 이 종목 이월 달에 신규 상장한 종목이죠. 상장 당일에 제가 좀 미리 말씀을 드린 바가 있지만 이후에 쭈루룩 하락이 나오고 밑바닥 다지기 구간을 거칠 거다라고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칠월 달이었죠. 일 차로 여러분들에게 탈출 구간을 잡아드렸고요. 그리고 상당히 오랜만에 이렇게 테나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자 차트를 좀 봐주시게 되면 테나의 엄청난 변화가 좀 느껴지시죠? 거래량 동반하면서 강력한 양봉이 나와 주었는데요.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꼬리가 길게 달려있는 양봉이 좀 나와 주었습니다. 자, 이거는 지금 칠월 달 때랑은 조금 다른 모습인데요. 그 뒷배경에 이번에는 테나의 락업 해제 일정이 좀 잡혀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칠월 달 때랑은 다르게 이번에는 이 자료를 근거로 해서 더 높은 곳까지 강력한 슈팅이 나와줄 거다. 그런 기회가 활짝 열려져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앞서 보여드렸던 그 문서 안에는요. 언제 얼마큼의 물량을 해제할지가 다 나와져 있어요. 그걸로만 보면 단기적으로 여러분들 테나를 통해서 백 퍼센트 가까운 성과를 가져가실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제가 지금 규정상 모든 거 다 오픈을 못 해드리고 말씀도 좀 속 시원하게 못 해드리는 게 있는데요. 일단 여러분들 이거 보유자 구성을 좀 살펴보시게 되면 대부분이 여전히 내부자 몫으로 좀 되어 있죠. 자, 이게 무슨 의미냐면 이들은 초기에 투자를 몇천억 단위로 투자를 하고 배분을 받아놓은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지금 같은 자리에서 그냥 락업 해제를 시키면 너무나 아쉽죠. 이렇게 싼 값에 절대로 락업 해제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이 인위적으로 차트를 좀 끌어올려 줄 거고요. 그리고 우리 락업 해제한다 일정에 관련해서 재단 이슈에 관련해서 뉴스를 터트릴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 일반 투자자들 마구마구 뛰어들어서 시세 상승을 또 유도를 할 거고요. 그들의 자금을 연료 삼아서 테나 내부 세력들은 더 높은 곳까지 끌고 올라갈 겁니다. 그리고 락업 해제 일정에 다다라게 되면 고점에서 차익을 실현을 하고요. 그들은 여기에서 다 던지고 나갈 거기 때문에 또다시 한 번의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구조상 이렇게 짜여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좀 참고를 해 주실 건 제가 알려드릴 이 가이드 있죠. 세력이 어떤 식으로 움직일 건지 이 가이드를 먼저 좀 챙겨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제가 예전에는 언제 어디까지 이 가격을 좀 집중을 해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규정상 그렇게 다 말씀을 드리기가 어렵습니다. 앞서 보여드렸던 문서와 함께 이 가이드를 받아보시려면 한 번만 여러분들 수고 좀 부탁드릴게요. 이쪽으로 제 개인 연락처로 숫자 일 번 테나라고만 딱 보내주시거나 소통방 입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께 제가 가능한 최저에서 좀 진입하실 수 있고 최고 부근에서 물리지 않을 구간이죠. 안전하게 탈출하실 수 있으면서 최대한의 성적을 챙겨 나가실 수 있는 구간을 알려드릴 테니까요. 일종의 가이드 안전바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이 숫자 받으시고 앱 켜시고요. 지정가 한 번만 결어놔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혼자서 하시게 되면 너무 일찍 나가실 수도 있죠. 반대 경우는 너무 늦게까지 계시다가 고점에 덜컥 물려버리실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들 제가 그 고점 직전에 안전한 탈출 구간을 제시를 해드릴 겁니다. 그런데 이 구간을 꼭 지켜주셔야 돼요. 이 이상으로 올라갈 겁니다만 이 이상의 영역은 여러분들 그냥 탐욕의 영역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여기 이상 넘어가게 되면 여기서 바로 하락이 언제 나올지는 여러분들 그냥 넘어가면 하락이 나온다라고 생각을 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테나를 통해서 좋은 성적을 거둬보고 싶다 하시면 혼자서 판단하지 마시고요. 이쪽으로 연락 한 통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참고로 여러분들 편하게 저에게 컨택하실 수 있도록 더보기란만 클릭을 해주시면요. 모바일용 간편 문자 링크 만들어 두었습니다. 이거 클릭해 주시면 바로 문자 링크로 넘어가니까요. 여러분들 이 방법 이용해서 편하게 컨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도 역시나 더보기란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만들어 두었습니다. 역시나 클릭해 주시면 다음과 같은 화면 확인하실 수 있고요. 첫 번째가 바로 무료방 입장 신청입니다. 이 부분 클릭해 주신 뒤에 초대할 수 있도록 여러분 연락처 적어주시고 제출 버튼만 눌러주시면 간편하게 신청 완료되신 겁니다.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 들어오시면 여러분들 여러 뉴스를 일일이 다 찾아보시지 않도록 한 번에 보실 수 있게 쉽게 정리해 두었으니까요. 이곳에서 알짜배기 소식만 가져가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실 겁니다. 더불어 제가 포지션별 전략 대응부터 진입 프라이스까지 디테일하게 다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변동성 흐름에 있어서 꼭 살펴보셔야 될 거 있죠. 이런 주요 지표 일정까지, 발표 일정까지 제가 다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흐름 빠르게 따라오실 수 있도록 제가 하루에도 몇 번씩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보시면서 어떤 식으로 시장을 바라보시고 지금 적극적으로 임해주셔야 되는지도 파악 가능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되게 편안하고 좋은 분위기 속에서 대화 이루어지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좋은 기분으로 함께해 주신다면 조만간 여러분들에게도 좋은 성적 나타날 겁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 혼자서 고생해 주셨다면 이제부터 저와 함께 지름길 걸어가시면 되니까요. 오늘부터 이곳으로 들어오셔서 좋은 소식과 함께 좋은 성적 갖고 나가시는 기회 꼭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코인을 오래 해보니까 세력들이 절대로 저희를 기다려주질 않아요. 그들이 자기 시간표대로만 좀 움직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시간표 안으로 들어오시지 않으면은 이번에 기회도 그냥 남들이 돈 버는 장면만 보시고 그냥 끝내버릴 거예요. 하지만 지금 빨리 아는 쪽에 쓰신다면 다음 차례는 바로 여러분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제가 이걸 굉장히 뼈저리게 좀 배웠어요. 처음에 남들처럼 저도 똑같이 뉴스 터지고 뭐 커뮤니티에서 떠들썩해지고 가격 이미 치고 난 뒤에 그때 좀 따라 들어갔었죠. 결과는 어땠을까요? 굉장히 뻔했는데 잠깐 오르는 듯 하다가 바로 흔들림이 왔고 성과는 당연히 좀 출렁거렸죠. 그때 제가 깨달았어요. 이 시장은 빨리 아는 사람이 성과를 가져오고요. 늦게 아는 사람은 흔들릴 수밖에 없다라는 걸 좀 알게 됐죠.
세력들이 우연히 움직이지 않아요. 그들은. 이 모든 게 다 설계가 되어 있어요. 일정이 있으면 일정에 맞춰서 움직이고 재료가 있으면 또 재료에 맞춰서 그거를 이제 미리 준비를 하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락업 해제가 다가오면 몇 주 전부터 거래량이 붙기 시작해요. 그때 되면. 뭐 또 이제 인수합병 같은 대형 재료가 예정이 되어 있으면 발표 전부터 바닥 찍고 반등을 시작을 하죠. 이거 여러분들 절대로 우연이 아니고요. 이건 전부 다 계획입니다. 문제는 근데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이 이거를 되게 뒤늦게 아신다라는 거예요. 기사로 접하고 뭐 커뮤니티에서 소문이 퍼질 때쯤이면 가격은 이미 뭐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그 이상도 올라가 있죠. 자, 그때 들어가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 세력들은 이미 웃으면서 물량 넘기고 있고요. 늦게 들어온 사람들은 그 흔들림 속에서 불안하게 대응을 할 수밖에 없어요. 늦게 들어온 투자자들에게 부담을 다 전가를 하는 거죠. 제가 여러분들 실제로 본 장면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올해 초에 있었던 장, 종목인데 락업 해제 앞두고 이게 무려 삼 주 전부터 거래량이 평소 대비해서 다섯 배가 늘어났어요. 해제 전날까지는 육십팔 퍼센트 뭐 이상 상승 흐름을 만들어냈고, 근데 이거 일찍 포착한 분들 굉장히 차분하게 대응을 했고요. 기사 뜨고 뒤늦게 들어오신 분들은 결과가 되게 달랐어요. 그러니까 같은 종목, 같은 이벤트였지만 빨리 아느냐, 늦게 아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완전히 갈라진 거죠. 게다가 또 인수합병도 저희 좀 많이 있었죠. 자, 인수합병 발표를 앞둔 종목의 하나 예시도 말씀을 드리자면 공식 발표 이틀 전에 차트는 이미 반등세 치고 올라갔어요. 세력들이 발표 전에 움직이고 있었던 거죠. 발표 당일에 하루만 해도 자, 이만큼 이상 올라갔어요. 치고 올라갔어요. 발표 전에 알았던 사람, 발표 기사 보고 알았던 사람, 결과 당연히 같을 수 없죠. 절대 이건 같을 수가 없는 겁니다. 결국 여러분들 이 시장은 기술 싸움이 아닌 거예요. 타이밍 싸움이라는 거죠. 그리고 그 타이밍은 언제 아느냐에서 갈린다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빨리 아는 사람은 세력이랑 같은 방향에 설 수 있고요. 늦게 아는 사람은 세력의 먹잇감이 된다라는 겁니다. 저는 이 차이를 실제로 제 성과로 너무나 많이 확인을 했어요. 늦게 알았을 때는 출렁였고 빨리 알았을 때는 되게 안정적인 흐름으로 가져왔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매일같이 세력의 움직임을 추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일정이나 뭐 거래량, 내부자 흔적, 심리까지 시장 상황 이 모든 것 싹 다 종합해서 지금은 어떤 준비가 진행이 되는지부터 좀 우선적으로 확인을 합니다. 그리고 그걸 여러분들에게 소통방과 문자로 정리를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소통방 입장은 더보기란에 링크 만들어 두었고요. 문자 연락은 이쪽으로 보내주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뉴스를 보고 알면 이미 늦는다라는 거예요. 근데 뒤늦은 정보는 어떻게 보면 독이 될 수가 있는 거죠. 하지만 반대로 빨리 아시는 순간에 같은 종목이라도 여러분들 완전히 다른 결과를 맞이하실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흔들림 없이 웃을 거고요. 어떤 사람들은 불안에 떨면서 결과를 지켜보겠죠.
이 시장이 생각보다 굉장히 냉정해요. 빨리 아는 사람과 늦게 아는 사람, 그 차이가 여러분의 성과도 갈라놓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 선택은 지금 이 순간 여러분들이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번에 있을 기회 여러분들 저와 함께 잘 준비를 해 주시고요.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꿈을 이루어 드릴 드림코인이었습니다.